지금 노란 공 왼쪽에 뒤돌리기와 one bank가 있거든요.
네.
이제 쿠드롱 선수 이제는 노란 공은 네, 신경도 안 써요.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바로
위마즈 선수도 그렇고 쿠드롱 선수도 기회가 왔을 때는 뭐 거침없이 선택을 합니다.
석차를 가져갑니다. 웰뱅피닉스 쿠드롱.
그렇죠. 근데 특히 쿠드롱 선수의 이제 당구가 변한 게 PBA 방식으로 이제 그 선택하는 것 이런 것들이 많이 변했죠.
네.
노란 공 왼쪽을 맞춰서 옆돌리기 길게 가는데 이번에는 약간 길어지는 아이템이 필요하죠. 약간의 상단을 써도 되고요.
길게 뺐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연속 3득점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역스리샷 쿠드롱
지금은 눈엔 잘 안 보이지만 약간의 상단을 써서 2쿠션에서 3쿠션 진행할 때 길어지는 커브가 좀 났어요.
여기서 바로 이 두 번째 쿠션이었죠.
그렇죠. 2에서 3 갈 때 약간 길어지는 그 미세한 커브, 거기에 또 적절한 스피드가 들어가니까 충분히 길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순식간에 점수는 넉 점 차가 됐고요.
스핀 살아 있습니다.
회전 상당히 많이 줬는데요. 그 회전을 따라
한 점 더 추가하면서 10점이 됩니다.
넉 점째 뽑아내고 있는 프레드릭 쿠드롱 선수입니다.
웰뱅피닉스
스핀을 살리기 위해서 저렇게 한번 공 맞고 오른쪽으로 한번 끌었다 놓는 듯한 그런 그림을 만들어주죠. 정교한 그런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 역시 세계 최고의 공격수답습니다.
한 점 더 추가하면서 하이런을 기록하게 됩니다. 웰뱅피닉스의 쿠드롱.
이런 장면에서는 지금 회전의 조절이 쉽지 않았는데 너무나 정확하게 내 공을 운동시키죠.
5이닝에서만 네.
그만큼 이 깊이 있는 그런 이해가 있는 거죠. 이 젊은 선수들이 어떻게 힘을 합쳐서 한번 <laughs> 세계 최고의 선수하고 지금 겨루고 있는데 이런 장면에서는 조금 역부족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도 뒤로 돌리면서 쿠드롱이 연속 6득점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포지션에서 쿠드롱 선수는 뭐 한 치의 오차도 없는 선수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깊이 있는 그런 당구 이해와 또 정확한 기초 전술을 구사할 수가 있거든요.
타임아웃.
네.
그렇기 때문에 늘 고른 성적이 나오는 거죠.
타임아웃을 요청한 쿠드롱 선수고요.
위마즈 선수에게 이 걸어치는 게 어떠냐. 지금 노란 공 쪽으로 걸어서 짧게 4쿠션 내지 5쿠션을 진행을 노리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각이 나올 수 있는 상태죠, 지금은. 너무 작품을 만들어줍니다.
걸어치기를 시도했고요.
네.
그 결과는 완벽합니다.
원뱅크샷 성공시킵니다.
굿샷이에요.
웰뱅 피닉스의 쿠드롱
2점을 더 추가하면서 쿠드롱 선수, 자, 어느새 이제 세트 포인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트포인트
공이 마치 예정돼 있던 길로 오는 것처럼 정확하게 옵니다.
뒤쪽에서 위마즈 선수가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네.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하죠.
예. 한 번 더 좋은 포지션.
바로 끝을 내버리네요.
쿠드롱 들어갑니다.
<laughs>
이번 5이닝에서만 9점을 무려 뽑아내면서 15대 5.
마무리됐습니다. 쿠드롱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1세트를 따냅니다.
저희가 앞서서 초반에 쿠드롱 위마즈 선수가 최근 승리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세트 스코어는 1대 0으로 웰뱅피닉스가 앞서나갑니다.
그렇죠.
오늘은 초반부터 기세를 보여줍니다.
네, 쿠드롱 선수가 오늘은 첫 브레이크샷 놓친 거 말고는 3이닝에 4점, 5이닝에 또 마무리 9점 완벽한 경기를 했죠.
김보미 선수와 정태현 선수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